예준이 달팽이 키우기 칠 탄이에요.
오늘은 달팽이 집 꾸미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달팽이 집은 이렇게 플라스틱 사육통이 좋고요. 뚜껑이 있는 게 좋습니다. 뚜껑이 열어두면 얘네가 도망을 가서 뚜껑 있는 사육통이 좋고, 어린 달팽이는 작은 플라스틱 반찬 그릇이나 아니면 딸기 팩 같은 거 플라스틱을 하얀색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다 해도 좋습니다.
바닥을 코코피트 깔아줘서 도톰하게 해줍니다.
코코,
그리고 물을, 물을 뿌려줍니다.
코코피트를 이렇게 도톰하게 삼 센티미터 정도 이상 뿌려줘야 얘네가 안에서 자기도 하고 또 습도 유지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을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뿌려줘야 되는데요. 이렇게 수영장이 있으면 안에 습도가 유지가 되고 또 얘네들이 수영장에 들어가서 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수영장 있으면 물을 따로 뿌려주지 않아도 됐-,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수영장은 가벼운 그릇보다는 좀 무게감이 있는 그릇이 좋아요. 얘네가 땅속에 들어있다가 <laughs> 나오면서 물그릇을 뒤집는 경우도 있어서 이렇게 좀 무거운 그릇이 좋고요. 이거는 지금 쇼핑몰에서 팔고 있는 건데 이게 원래 수영장 그릇이 아니라 도마뱀 같은 거 키우는 그 먹이 그릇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수영장을 쓰기 아주 좋기 때문에 보시면 뒤에 있는 <coughs> 아이들도 이렇게 수영장을 이걸로 다 통일해서 주고 있습니다.
밥그릇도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 밥그릇이 깨끗하게 먹을, 밥을 깨끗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밥그릇은 이게 뭐 반찬 뚜껑으로 해도 되고요. 저희는 소꿉놀이 장난감이 있어서 이게 이제 소꿉놀이 그릇으로 쓰는 걸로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 주었고요. 지금 흑와 까미가 영상을 찍는 걸 아는지 이렇게 인사를 하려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얘는 흑화고요. 그리고 이 두 마리는 금화인데 진금화, <laughs> 진금화, 진금화는 좀 가-, 금화인데 까만색, 연금화는 까만데 연한색이라고 합니다.
사료를 아주 맛있게 먹고 있네요.
사료는 아주 아기들이 잘 못 먹는 것 같고 좀 어느 정도 커야 이렇게 먹는 것 같습니다.
이 하얀 막대기는 탄산 분필인데 달팽이, 달팽이의 칼, 칼슘, 칼슘을 키워줍니다.
달팽이.
아니, 폐, 패각을 이렇게 튼튼하게 해줍니다.
달팽이 패각이 탄산 칼슘 재질로 만들어진 거라서 패각을 튼튼하게 하려면 칼슘을 자주 먹여야 되는데요. 뭐 계란 껍질이라던가 아니면 칼슘 가루가 따로 판매를 하는데 저희가 계란 껍질을 줘보니까 되게 손이 많이 가요. 그 안에 막을 벗기고 잘게 부셔서 이렇게 말려가지고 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탄산 가루를 이렇게 사료에 섞여서 묽게 개준다거나 아니면 오늘 처음 분필을 줘봤어요. 이게 그냥 탄산 분필인데요. 칼슘이 많아서 달팽이들이 좋아하는 간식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근데 오늘 처음 봐서 그런지 그렇게 그다지 관심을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이렇게 까미가 쳐다보고 있고, 지금 이게 봄이 같아요. 봄, 저희가 이 금화가 깜, 까만 흑화랑 금화랑 섞은 교배한 애를 네 마리가 있어요. 연한, 연금화 두 마리, 흑금화 두 마리인데 흑금화부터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름을 졌거든요. 그리고 이거 하나는 까미고, 얘가 봄이, 그리고 여름이가 따로 있고요. 얘는 가을이 같아요. <coughs> 가을이가 조금 이제 분필에 관심을 가져주기도 합니다. 달팽이는 그리고 소리를 내거든요. 무슨 소리 내는지 예준이 알아요?
네, 이거, 이거 싫어하면 방구, 방구, 물 뿌는 처럼 거품 내면서 방구 소리네요.
달팽이는 방구 소리 같이 뿜 소리 같은 그런 소리를 내거든요. 달팽이 소리 내는 거 모르셨죠? 네, 지금 얘네가 소리를 낼지 모르겠는데 어쩌다 한번 소리를 내기도 하더라고요. 이 방은 연금화 두 마리랑 금화가 한 마리가 있는데 다 자고 있고, 얘네들은 애들이 좀 약해요. 그래서 제가 따로 분리를 해놨는데 애들이 다 자고 있어요. 얘네들은 어려서 그런지 어린애들은 아니고 좀 약한 애들이라 그런지 잠을 많이 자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흑화, 아니 백화 어둠이랑 달림이가 이렇게 나란히 있는데, 얘 백화가 우리 집에서 제일 큰 아이예요. 달림, 아니 어둠이가 지금 몸 길이가 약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팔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얘는 달림이, 햇님이가 좀 더 커요. 저번에 새끼난 애가 햇님이에요. 얘는 팔 센티미터가 좀 안 되는 그런 길이로 크고 있습니다. 네, 달팽이 집 꾸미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달팽이 알이 지금 열흘 정도 됐는데 아직 안 깨어났어요. 깨어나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그럼 안녕.